수원이죠, 이게 수원.
오라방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약 500m 전방에 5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양 맹심 없어.
약 600m 앞 반월 삼거리에서 수원 방면 우회전입니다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주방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약 300m 앞 반월 삼거리에서 수원 방면 우회전입니다.
헛설 식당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가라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약 500m 전방에 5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약 600m 앞 신영동 사거리에서 예선초등학교 방면 우회전입니다.
양 맹심 없어. 아주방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아주방 1km 앞 30km 과속 단속하는 디우다.
약 300m 앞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
헛설 식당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헛설 식당 정보 수집.